얘들아, 오늘은 마찰전기, 아이고, 마찰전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예요. 마찰전기. 자, 마찰전기를 얘기하기 전에 가장 먼저 우리가 원자의 구조부터 봐야 돼. 자, 원자는 원자 핵 그리고 그 주변을 돌고 있는 전자로 나누어지지. 원자핵은 다시 양성자와 그리고 중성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고요. 중성자는 전하를 띠지 않고요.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전하핵, 원자핵 자체는 양성자와 중성자로 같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원자핵이 플러스를 띠고 있겠지. 그래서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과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가 만나서 전하량이 나서 전기를 띠지 않는다. 즉 무슨 중성이다. 왜? 플러스의 값과 마이너스의 값이 어떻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자, 이때 전하라는 게 뭐냐면 전하는 전기적 성질을 나타내는 거야. 알겠습니까? 전하. 양성자는 플러스 성질을 나타내고 전자는 마이너스 성질을 나타낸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 원자의 구조를 알았으면 마찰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마찰을 했을 때 물체를 비비면 물체가 전기를 띠는 게 되는데 왜 그럴까요? 전자가 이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 마찰전기는 흐르는 전기가 아니고, 흐르는 전기는 우리가 뒤에 얘기하겠지만 전류라고 불러주고, 자, 얘들은 머물러 있기 때문에 무슨 전기? 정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전기. 자, 이 마찰전기가 생기는 이유는요, 전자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자가 이동한다. 전자 이동. 요거만 좀 기억하시고, 잃으면 플러스. 왜? 전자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빠져나가면 플러스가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얘는 전자를 얻으면 마이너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철가죽과 플라스틱 빨대를 마찰시켰더니 이 털가죽에 있는 전자들이 어디로? 빨대로 이동을 해. 따라서 빨대는 마이너스, 털가죽은 플러스를 띠게 되는데, 이때 물체가 전기를 띠는 현상을 우리는 대전, 그리고 전기를 띈 물체를 대전체라고 불러준다라는 거고, 자, 대전이 되는 순서, 우리가 대전열이라고 불렀습니다. 대전열. 그래서 털, 상하, 털상, 유명, 털, 상, 유명, 나고, 풀, 그리고 에보나이트, 털상, 유명, 나고, 풀, 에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 학교에서 상아랑 에보나이트는 얘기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털, 유명, 나고, 풀 이렇게만 기억을 해도 됩니다. 다만 이쪽에 털가죽 쪽은 잃기 쉬운 녀석들, 그리고 에보나이트로 갈수록 얻기 쉬운 친구들이라 왼쪽에 있는 녀석들이 무조건 비볐을 때 플러스로. 그러니까 털가죽이랑 유리를 비비면 털가죽이 플러스, 유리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반면에 유리랑 명주를 비비면 유리가 플러스, 명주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마이너스가 된다. 이 마찰 전기에 의한 현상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좀 기억해 두시고요. 그럼 문제는 뭐냐면 이 전기를 띤 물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있어. 이걸 우리가 뭐라 불러준다? 전기력이라고 불러주는 전기력. 그래서 같은 전하를 띠는 두 물체 사이에는 밀어내는 척력. 무슨 력? 척력. 다른 전하끼리는 서로 끌어당기는 인력. 끌어당기는 인력이 작용하더라라는 거야. 그래서 같은 것끼리 밀어내고 다른 것끼리는 끌어당기는 이런 힘을 우리가 전기력이라고 불러주고, 사실은 이 전기력은 거리가 가까울수록 또 전하가 클수록 전기력도 어떻더라? 세다라는 거. 전기력은 가까울수록 또 전하가 클수록 세더라라는 거. 알겠습니까? 자, 그럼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정전기 유도가 뭐냐면, 전기를 띠지 않은 금속 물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금속에 전하를 띠는 현상을 정전기 유도라고 불러주는데, 이 금속 안에 뭐가 존재하기 때문에? 자유전자라고 하는 전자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금속 내부에 자유전자들이 전하의 종류에 따라 밀려나거나 끌어당기죠. 밀려나는 건 뭐에 따라? 자, 자유전자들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대전체에서는 밀려나고 플러스 대전체에서는 끌려오더라. 그러니까 마이너스 대전체를 갖다 대면 전자들이 어느 쪽으로? 이쪽, 왼쪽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요 왼쪽은 마이너스 전하를, 오른쪽은 플러스 전하를 띠는 거고, 반면에 플러스 대전체라고 한다면 전자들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 왼쪽이 플러스 전하, 오른쪽이 마이너스 전하. 이때 중요한 게 이겁니다. 아이고. 가까운 쪽은 다른 종류, 먼 쪽은 같은 종류. 그러니까 가까운 쪽이 다른 종류이기 때문에 무슨 힘이 작용한대? 서로 간에 인력이 작용한다. 끌어당기는 인력이 작용하더라라는 거지. 자, 그래서 대전체와 가까운 쪽이 대전체와 다른 종류의 전하를 띠므로 인력이 작용한다. 인력. 자, 이걸 이용한 게 바로 검전기입니다. 이 검전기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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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자, 정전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여 물체의 대전 여부를 알아보는 기구를 우리가 검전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가면 정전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요 금속박이 변화를 느끼게 된다라는 거예요. 변화를 느낀다. 자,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 금속판은 금속판과 박과 서로 어떻더라? 반대. 그래서 자, 대전체를 갖다 대면 이렇게 합시다. 대전체를 갖다 대면 대전체와 다른 전하로 금속판이 대전돼. 왜? 여기가 마이너스면 전자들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고, 반대로 요 위에가 플러스면 전자들이 위쪽으로 올라오겠지. 어쨌든 전자들이 어떻게 금속판과 금속박 사이에서 이동을 하게 되고요. 따라서 금속박 같은 경우는 서로 간에 같은 전하를 띠게 되면 척력에 의해서 벌어진다. 얘와 얘와 얘가 척력을 받으면 이 금속박이. 그래서 우리가 검전기로 알 수 있는 사실은 대전 여부였었지. 물체가 대전된 상태라면 어떻게 된다? 벌어진다. 대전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다. 그래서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벌어진다. 그게 플러스건 마이너스건 상관은 없습니다. 두 번째, 대전 정도. 대전된 전하의 양. 자, 전하의 양이 많을수록, 대전체가 더 강할수록, 이렇게 대전이 6개의 대전이 4개로 된 걸 비교해보면 대전체가 강할수록 전자를 더 많이 이동시킨다고, 밑으로.
얘는 조금밖에 이동을 안 시키고, 그러니까 얘는 더 많이 벌어지고 조금 벌어지겠지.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벌어지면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벌어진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무조건 대전이 되어 있어. 전기적 성질을 갖고 있기만 하면, 대전이 전기적 성질이니까 갖고 있기만 하면 얘들은 뭐 벌어지는 거고, 두 번째는 금속박이 벌어지는 정도에 따라서 많이 벌어지느냐 적게 벌어지느냐에 따라서 대전 정도를 확인할 수 있고, 세 번째는요, 대전된 전하의 종류. 그지? 그래서 같은 전하는 어떻게 된다? 더 벌어지고 다른 전하는 오므라든다. 즉 얘는 뭐야? 필요한 게 대전된 검전기가 필요하더라라는 거. 알겠습니까? 대전된 검전기. 이미 대전이 되어 있어야 돼. 그게 플러스건 마이너스건. 그랬을 때 같은 전기. 지금 마이너스로 대전된 녀석은 마이너스를 근처에 대면 더 벌어지는 거고, 플러스를 근처에 대면 오므라들고, 반대로 플러스로 대전된 전하는 플러스 전하로 대전된 검전기는 마이너스를 갖다 대면 오므라든다. 플러스를 갖다 대면 벌어짐. 됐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단원으로 넘어갈게요. 어디냐? 왜 이렇게 안 뜨냐? 자, 요번에 전류와 전압입니다. 전류라는 건 전하의 흐름을 우리가 전류라고 얘기를 하고, 전류의 방향은 어디야? 전자의 이동 방향과 반대더라. 그래서 전자는 어디에서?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요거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별표, 별표, 별표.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맞나요? 그래서 요거 전류의 방향과 전자의 방향은 어떻더라?
반대다. 그러니까 전류라는 녀석이 우리가 원래부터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동하는 걸 우린 알고 있었는데 나중에 전자를 찾고 봤더니 어떻게 되더라? 이 전자들이 마이너스 성질을 띠더라. 따라서 얘들은 플러스 쪽으로 이동을 하더라. 그래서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불규칙하게 전자들이 움직입니다. 얘들은, 이 원자핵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얘들은 절대로. 반면에 전류가 흐를 때, 이게 중요하죠. 전류가 흐를 때는 전자들이 일제히 이동한다. 한쪽 방향으로. 어느 방향? 심지어 플러스 극에. 왜? 전자는 뭐니까? 마이너스니까. 그 다음 전류의 세기는 1초 동안 전선의 한 단면을 통과하는 전하의 양, 즉 전자의 개수를 보면 되는데 얘는 6.25 곱하기 10의 18제곱개의 전자가 1초 동안 이동할 때 우리가 그거를 1암페어라고 불러줍니다. 그래서 자세한 것까지는 몰라도 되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알아두면 좋겠지. 아이고, 이게 곱하기 10의 18제곱개. 그래서 암페어는 1000밀리암페어, 밀리암페어랑 똑같다. 1암페어는. 이때 전기회로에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을 우리가 뭐라고 불렀지? 볼트. 이거를 전압이라고 불러. 정확하게 하면 전기 에너지의 위치 에너지 차, 전위차를 전압이라고 불러주고요. 자, 물의 흐름과 전기회로 비교, 요거는 반드시 좀 기억해야 됩니다. 물의 흐름은 전류에, 물의 방안은 전구에. 왜? 물이 흐르는 거, 전류가 흐르는 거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높이 차이는 수압, 전압 차이니까, 수압 차이니까 전압이라고. 펌프는 그 높이 차이를 만들어주니까 전지, 수도관은 도선, 밸브는 스위치의 역할을 하더라라는 거. 그 다음 이것도 중요합니다. 전류계, 전압계. 전류계라는 건 전류를 측정하는 도구, 전압계는 전압을 측정하는 도구. 자, 전류계는 직렬로, 전압계는 병렬로 연결하면 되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끼리 플러스끼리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예상할 수 없을 경우에는 가장 어디부터 연결해라? 최대값부터 연결하고 그 다음에 단자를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더라 라는 거지.
자, 일단 여기까지 먼저 정리를 하고 이 옴의 법칙은 다음 시간에 다시 얘기를 할게요. 얘들아. 요거 전기 부분은 특히 어렵기 때문에 좀 상세하게 정리를 해야 되니까 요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좀 자주 봐두십시오. 그래서 오늘 앞에 했었던 대전, 그리고 대전체, 그리고 정전기 유도, 검전기, 그리고 전류, 전압, 전압계까지, 전류계, 전압계까지 요 내용만 조금 집중적으로 정리를 해 두시고요. 모르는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또 질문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할 테니까 요 뒤에 전기 저항이랑 요거는 이 전기 부분 해보면 알겠지만 많이 어려워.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더 다시 정리를 할 테니까 전기 저항까지 나가야겠다. 저항까지만 나갑시다. 여기 밑에 옴의 법칙은 다음 시간에 나가더라도. 자, 전기 저항입니다. 전기 저항은 R. 전류를 방해하는 정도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저항이라고 불러주고 단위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옴의 단위를 쓴다. 옴. 자, 왜 그러냐면 전자들이 뭐하고 충돌한다? 원자와 충돌. 아까 얘기했듯이 원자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이 원자들은 뭐만 움직여? 전자만 움직여. 그러면 원자와 충돌을 할 때 이 충돌이 많아지면 저항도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따라서 자, 원자의 배열 상태에 따라 전자와 충돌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배열 상태는 뭐더라? 물질의 종류. 그래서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배열하는 정도가 달라서 저항이 다르고요. 두 번째, 똑같은 물질에서는 물체의 길이가 길면 충돌을 더 많이 하고 또 단면적이 어떨수록 좁을수록 충돌을 많이 하더라라는 거지. 그래서 길이에는 비례하더라. 단면적에는 반비례하더라. 그러니까 단면적이 2배가 되면 저항은 2분의 1, 단면적이 3배가 되면 저항은 3분의 1, 길이가 길어지면은 2배가 되면 저항은 2배, 길이가 2분의 1이 되면 저항은 2분의 1배. 자, 이런 식으로 길이에는 비례하고 단면적에는 반비례하더라. 그래서 저항 R은 뭐분의 단면적 S, S분의 길이 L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 그래서 길이가 2배가 되면 저항도 2배, 단면적이 반으로 되면 저항은 역시 2배. 길이가 2배가 되고 단면적이 반이 되면 저항이 4배였었지. 여기 예전에 한번 했으니까. 자, 저항까지 오늘 얘기할게. 저항까지 얘기하고 다음 시간에 여기 밑에 옴의 법칙 얘기하고 넘어갑시다. 자, 여기까지 좀 정리 꼭 해 두셔야 됩니다.